아, 비가 많이 오는 아침입니다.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오늘도 어떤 하루가 펼쳐질지. 네, 여기는 저희 스테이트 타워 남산이라고 하는 빌딩이고요. 서울 중구 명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만수르 빌딩이라는 별명이 있었대요. 그만큼 이렇게 멋있는 장식과 시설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신세계 조선호텔의 호텔리어 분들이시래요. 그래서 이곳에서 일할 때 본인 일에만 더 집중하고 일할 수 있도록 많은 서비스들을 제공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회사는 삼 층에 있고 저는 아침 루틴인 운동을 하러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여기는 스테이트 타워 저희 건물 이 층에 있는 더 짐이라고 하는 체육관입니다. 어, 입주해 있는 모든 입주사 직원분들이 자유롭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헬스장인데요. 어, 저는 미라클 모닝 루틴을 가지고 있어서 어, 아침 운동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저희 장비들 헬스장 여건이 어떤지 소개해 드릴게요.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벤치프레스랑 레그 프레스랑 전문 용어는 잘 기억이 안 나고요. <laughs> 네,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셔도 트래픽 없이 잘 이용하실 수 있고요. 호텔급의 헬스장을 늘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운동복도 지급을 해주시니까요. 운동화만 챙겨 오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한국은행 사거리를 보면서 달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운동도 잘 마쳤고요. 씻고 옷을 잘 갈아입고 여덟 시에 맞춰서 저희 회사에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일들이 오늘 기다리고 있는데요. 하나하나 잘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이제 저희 삼 층에 출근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출근 태그를 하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저희 라운지가 펼쳐집니다. 네, 예쁘죠? 이곳이 저희 라운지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말하자면 광장 같은 곳이라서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식사도 하고 뭐 직군과 직급을 불문하고 모여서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오아시스 같은 곳입니다. 운동을 하고 와서 좀 더운데요. 자리로 가기 전에 음료수를 좀 챙겨서 갈까 합니다. 저희 회사가 음료 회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원분들께 언제든지 음료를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음료를 매주 월요일마다 가득 채워놓고 있어요. 어, 저희 신제품들, 스테디셀러들 마음껏 드실 수 있습니다. 아, 하나 더 소개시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아침마다 네, 명동에 있는 바게트에서 이 식빵을 매일 아침 사다 놓고요. 직원분들의 아침 식사를 위해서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인기가 많아요. 네, 신규 입사자분이 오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환영 멘트를 티비에 띄워드려서 직원분이 오셨을 때, 아, 내가 오늘 이 회사에 출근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얼마나 노력을 하고 이 회사에 오셨겠어요. 그리고 이분의 가족들이 또 이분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를 하셨겠습니까? 저 또한 이 마음을 담아서 웰컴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래 걸리네요. 네, 저희 신규 입사자 웰컴 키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머그컵을 드리고요. 메인 웰컴 키트이고요. 짠! 대표님의 편지와 함께 신규 입사자분들이 오셨을 때, 아, 이 순간이 소중한 순간이다 라고 느끼실 수 있도록 굿즈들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팀장님께서 시가 담겨있는 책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번에 오시는 분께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네, 오늘은 일 차 인터뷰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인터뷰실로 이동을 해서 면접을 진행할 텐데요. 어, 제가 채용 담당자이니 인터뷰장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지금 어, 일 차 인터뷰가 있는 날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인터뷰에 항상 들어오시는 저희 인사팀장님과 미리 꿀팁을 드리고자 사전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손 흔들어 주세요.
꿀팁이랄 건 별로 없지만.
팀장님, 저희 회사에 지원하시는 분들 중에 신입분들이 많으신데요.
<laughs> 네. 네.
어, 신입분들은 어떤 태도로 우리 회사에 인터뷰에 응해 주시면 좋을까요?
음, 제일 먼저 사실 신입은 일을 잘하는 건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신입은 정말 우리 회사에 오고 싶어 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면접을 보거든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이 보이는 열정적인 신입이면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또 있어요?
네.
<laughs> 뭐 이렇게 많아?
<laughs> 네, 웅진식품 일 차 인터뷰는 항상 피티 면접을 진행을 하는데요. 피티 면접에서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부담을 느끼시는 신입 지원자분들께 안심하시고 오셔서, 어, 기꺼이 임해달라는 마음으로 꿀팁을 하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피티 면접 주제는 정답이 없는 주제일 때가 많거든요. 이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 해결해 가는지를 보고 싶은 거고, 두 번째는 사전에 이 직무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 이 직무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과 그리고 꼭 맞지 않더라도 뭐 정답이 아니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접근하는지를 보려는 자세를 보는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한다라고 하면 자신 있게 발표하는 모습에서도 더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솔직한 모습도 좋아요. 그래서 모르면 이 부분 모르지만 이 피티를 통해서 얻었고 이런 부분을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자세도 좋습니다. 네.
네, 네, 막간 꿀팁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간이 되어서 제가 면접 보러 오신 분들 모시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팀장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오늘은 이 분기 노경협의회가 있는 날입니다. 직원들의 복리후생을 위한 회의를 진행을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회의가 진행될지 아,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마감 노경협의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위원 상호 간에 반갑습니다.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상호 차렷! 인사!
평균 수명 연령에 따라서
오늘 식사는 따로 준비하지 않고 마침 오늘이 초복입니다. 초복이어서 저희가 신세계백화점 본점에서 맛있는 수제버거를 준비해 올 겁니다. 각 부서에서 돌아가셔서 햄버거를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분기 동안 경청해 주신 근로자위원분과 그 다음에 그 고민을 깊이 고민해 주신 경영자위원 상호 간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나누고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상호 차렷! 인사! 네. 자, 맛있게 드세요. 어, 저기서 가지고 오고 있었어. 아, 네, 지하 일 층에 키친클럽이라고 하는 건물의 식당이 있는데요. 저희가 마치 구내 식당처럼 이용하는 곳입니다. 한번 구경 가보시겠습니다. 메뉴가 이렇게 있고요. 어, 고정적으로 짜장면, 짬뽕, 백짬뽕 항상 먹을 수 있는 음식이고 매일 매주 아래 메인 요리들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메뉴를 고르고 나면 입주사 할인도 돼서요. 입주사 할인 받으려면 이 바코드를 찍어야 되는데요. 아, 사실 저희 에스씨엠 본부장님 프로필 사진이 바코드입니다. 그래서 매일 올 때마다 본부장님의 프로필 사진을 찾습니다. 짜잔 하고 바코드에 찍으시면 태그가 됩니다. 네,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어, 최근에 인테리어 공사를 마친 곳이고요. 저희 회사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식사 시간이에요. 그래서 식당이 혼잡한 시간을 좀 피해서 삼십 분을 앞당겼습니다. 네, 식당 내부 모습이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텔 조리사분들과 호텔리어분들께서 저희들을 어, 식사 시간마다 케어를 해주십니다. 너무 맛있는데 맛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그 다음 할 말을 까먹었다. <laughs> 네, 오랜만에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희 팀 좌석에 왔어요. 이렇게 저희 팀장님과 그리고 저희 팀원분들이 옆으로 나란히 좌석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파티션이 없는 채로 옆으로 개방감 있게 소통할 수 있는 점이 좀 장점이고요. 팀장님도 저와 같이 옆으로 나란히 계셔서 수평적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특징입니다. 네, 그럼 오랜만에 자리에 앉았으니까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면 안 돼요. 다 나와요, 여기. 네.
김 과장님 오늘 고생했으니까 차 한잔 하고.
들으셨죠? 저, 저만의 시간을 좀 보내고 오겠습니다. 오늘 힘들었어요. 네, 저는 이 층 저희 건물 라운지에 내려왔습니다. 아, 오늘 하루 일과가 참 이렇게 촬영도 하고 또, 어, 뭐가 있었죠? 아, 초복이라 특식 이벤트도 진행을 했어야 됐어서 그래서 저만의 치유의 시간 잠깐 보내려고 합니다. 팀장님이 허락해 주셨어요. 회사에서 주는 복지카드예요. 이런 커피나 식사, 다양한 곳에서 일반 카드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저희의 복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저희 혜택을 좀 소개해드리면 스테이트 라운지라고 하는 카페인데요. 어, 입주사인 저희 회사도 이곳에서 할인 혜택을 받고 커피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도 저희 제품을 취급을 해주셔서 다른 회사의 입주사분들도 저희 회사의 제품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제 커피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만의 아지트에 커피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처음이지만 그리고 어색하지만 촬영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이런 촬영기기도 만져보다니 출세했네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앉아서 드는 생각인데 학교 다닐 때 이 건물을 지나다니면서 보면서 아, 저 건물에선 누가 일하시는 분일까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오늘 하루 일과를 이렇게 어, 타이트하게 보내는 사람이 되었다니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 아무튼 저에게 휴식 시간을 주신 팀장님 감사합니다. 다섯 시가 돼서 피씨 오프 화면이 닫혀버렸어요. 저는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많은 일이 있었는데 다 잊어버리고 저희 가족들과 또 저희 세 살배기 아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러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